여러분, 오늘은 제 인생 처음으로 쿠팡 알바를 가는 날입니다. 빈속으로 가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아침 든든히 먹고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은 연어 오차즈케.
쿠팡 알바 가시는 분들 간단하게라도 꼭 아침 드시고 가세요.
셔틀버스를 타야 돼서 후딱 먹고 나가야 됩니다. 왠지는 모르겠는데 이쪽 눈이 엄청 부었어요. 다래끼 난 것처럼.
사실 집 근처 알바도 여러 곳 지원했었는데 다 떨어져서 쿠팡으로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맘때쯤 잠도 잘 못 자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컨디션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몸은 튼튼해서 쿠팡 알바라도 할 수 있는 게 어디야 라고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출근했습니다. 물류센터가 좀 멀긴 하지만 셔틀버스까지 지원해줘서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인천 삼십육 센터 입고 파트 지원했습니다. 쿠팡 센터가 엄청 커서 길 찾기가 좀 힘든데 삼십육 센터는 사십삼 번이라고 써져 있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인도 인접장이 보이는데요. 신규분들은 오른쪽으로 가셔서 체크인하고 급여계좌 등록도 하고 건강검진 확인서를 먼저 작성하셔야 됩니다. 다 마치면 왼쪽 편에 줄을 서고 본인 차례가 오면 체크인 확인 후 사원증과 사물함 키를 받아서 대기하면 됩니다. 여덟 시가 되면 신규분들은 두 시간가량의 신규 안전교육을 받고 공정에 투입되는데요. 제가 했던 입고 진열 업무를 간단히 설명해보자면 업체에서 들어온 상품이 담긴 토트를 카트에 올려 끌고 다니면서 진열하는 업무입니다. 피디에이로 토트 바코드를 찍고 해당 토트 안에 있는 상품 바코드를 찍고 진열할 위치의 바코드를 찍고 다시 상품 바코드를 차례대로 찍은 후 상품을 진열하면 됩니다. 그렇게 오전 업무를 마치고 점심을 먹었는데요. 배고파서 그런지 엄청 맛있게 먹었습니다. 쿠팡의 명물 삼백 원 자판기에서 음료수도 뽑아 마시고 오후도 오전과 마찬가지로 진열 업무 계속했습니다.
집 도착해서 밥 먹습니다. 머슴밥. 음, 진짜 맛있다. 아, 일하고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 아니, 내가 너무 걱정을 많이 하고 가서 그랬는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수월했어, 진짜로.
음, 음,
내일 거 그래서 버스 타자마자 내일 또 출근하려고
음,
바로 신청했는데 마감됐다고 연락 왔어.
그래?
응. 다음에 또 나가면 되지 뭐.
쉬엄쉬엄 해. 응.
응.
퇴근하고 와서 땀에 절고 피곤에 절었지만 맛있게 저녁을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쿠팡 알바 다녀온 다음 날입니다. 아직 하루밖에 안 해보긴 했지만 쿠팡 알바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았어요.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나가서 일하고 싶을 만큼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쿠팡 알바 장점, 단점을 몇 가지 생각해봤는데 우선 장점 첫 번째, 관리자분이 진짜 쿨하시다. 제가 실수를 두 번이나 했거든요. 근데 한 번은 관리자분께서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처리하시면 돼요 라고 말씀하셨고, 또 다른 한 번은 아, 이거 그냥 제가 처리할게요. 두고 가세요 라고 엄청 쿨하게 말씀하셔서 되려 제가 당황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엄청 큰 실수를 한 건 아니지만 다른 알바를 할 때는 작은 실수더라도 사장님이 매번 혼내셨었거든요. 근데 쿠팡 관리자분들은 해결책을 빨리 제시해 주시고 수습하는 데에만 집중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뭐 이런 작은 꾸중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일절 없으셨습니다. 물론 이것도 센터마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업무 자체가 엄청 쉬웠습니다. 저는 입고 파트를 했었는데 카트에 상품이 담긴 토트 바구니를 넣고 끌고 다니면서 진열하는 업무예요. 근데 이게 정해져 있는 위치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비어있는 자리 아무데나 진열하면 되는 거여서 엄청 쉬웠습니다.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난이도. 근데 제가 듣기로는 허브 파트는 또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공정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제가 이번에 했던 입고 진열 업무는 쿠팡 입문자분들이 하시기에 딱 좋은 난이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다른 사람과 접촉할 일이 거의 없다. 저희 보통 알바하거나 일하면서 힘든 게 업무 자체보다도 사람 때문에 힘든 일이 많잖아요. 근데 쿠팡은 같은 장소에 여러 사람이 있더라도 각자 정해진 파트에서 주어진 일만 하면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랑 부딪힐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뭐 진상 고객 이런 것도 없으니까 사람 때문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아예 없었어요. 네 번째 장점은 식사를 제공해주고 셔틀버스를 운행해주는 것입니다. 저희 보통 알바를 하면 주휴수당까지는 챙겨주더라도 식대나 교통비를 지원해주는 알바는 별로 없잖아요. 근데 쿠팡은 밥도 주고 셔틀버스를 운행해서 집 근처까지 또 데려다 줍니다. 왕복 교통비만 해도 성인 기준으로 최소 삼천 원인데 저 같은 백수한테는 이런 자잘한 돈들도 엄청 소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셔틀버스 운행해주는 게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럼 이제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단점 일 번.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돼서 허리랑 다리가 굉장히 아픕니다. 근데 이건 다른 알바도 마찬가지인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예전에 파리바게뜨랑 투썸 알바를 했었는데 그때도 하루 종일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쿠팡만의 단점이라고 꼽기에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돼서 다리랑 허리가 아프긴 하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먼지가 많다. 아무래도 물류창고에서 일하는 거다 보니까 먼지가 많이 날리긴 하더라고요. 마지막쯤 되니까 저도 목이 엄청 칼칼했어요. 그래서 쿠팡 알바 가시는 분들 마스크 챙겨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은 핸드폰을 일절 못합니다. 원래 일하면서 핸드폰은 안 하는 게 맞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 틈틈이 짬날 때마다 핸드폰 조금씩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쿠팡은 물류센터 내에 핸드폰 반입이 아예 안 돼서 강제 디지털 디톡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점은 이건 제가 다녀온 인천 삼십육 센터만의 단점일 수도 있는데 동선이 불편하고 화장실이 멀었습니다. 인천 삼십육 센터의 구조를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사 층에 인도인접장이랑 라커룸이 있고 사 층 건너편 건물과 오 층에 화장실이 있고 육 층에 업무를 하는 물류센터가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엄청 복잡하죠. 그리고 이게 이렇게 위아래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복도를 한참 걸어간 다음에 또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야지 원하는 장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동선이 되게 불편하고 화장실도 다들 참고 안 가시는 느낌? 근데 저는 그냥 갔습니다. 뭐 이 정도 단점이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 일차 쿠팡 알바 브이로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쿠팡 가는 날입니다. 제가 첫 번째 다녀오고 나서 몸이 너무 쑤셔가지고 오늘은 가기 전에 스트레칭을 짧게 하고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간단히 스트레칭도 하고 밥도 든든히 챙겨 먹고 출근했습니다.
쿠팡 알바 이 일차 화이팅!
이 일차에는 인천 이십팔 센터로 가게 되었는데요. 인천 이십팔 센터는 제가 첫째 날 갔었던 인천 삼십육 센터랑 같은 곳에 있습니다. 이 일차에도 원래는 인천 삼십육 센터를 지원했었는데 삼십육 센터는 사람이 몰리고 이십팔 센터에 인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저는 인천 이십팔 센터로 가게 되었습니다. 인천 이십팔 센터는 오십 번이라고 써져 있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이날도 입고 파트로 지원했었는데 박스 접기 업무를 했습니다. 출고되는 상품의 박스를 접는 건 아니었고 진열장에 들어갈 박스를 접는 업무였습니다. 이렇게 오전 업무 마치고 맛있게 점심을 먹고 오후에도 열심히 박스 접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확실히 평일 퇴근 시간이고 크리스마스 이브여서 그런지 차가 엄청 막혔어요. 여섯 시 이십 분에 쿠팡에서 출발했는데 지금 여덟 시 십 분이 넘었습니다. 거의 두 시간 걸렸어요. 금요일날 쿠팡 알바 또 신청해놨는데 지금 갈지 말지 고민입니다.
하나, 둘, 셋, 넷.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하나, 둘, 셋, 넷.
뭔데? 뭐 부를 건데?
어, 휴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알아서.
휴일 축하합니다.
휴일 축하합니다.
휴일 축하합니다.
휴일 축하합니다.
빨간 날 사랑하는 휴일. 휴일 축하합니다.
휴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소원 불고.
일하고 와서 몸은 피곤했지만
행복해. 매일매일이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다.
오늘은 쿠팡 알바 이 일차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전체적인 쿠팡 알바 후기는 앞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인천 이십팔 센터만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장점 첫 번째, 센터가 엄청 청결했습니다. 인천 이십팔 센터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센터여서 시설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화장실이 가깝습니다. 제가 삼십육 센터 후기에서 화장실을 가려면 건너편 건물로 넘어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 건너편 건물이 이십팔 센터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센터는 비교적 화장실이 가까운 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인도인접장, 라커룸, 물류센터로 이어지는 동선이 좋다. 자꾸 삼십육 센터랑 비교하게 되는데 삼십육 센터는 복도식이고 물류센터랑 라커룸이 다른 층에 있어서 동선이 되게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십팔 센터는 다 같은 층에 있어서 이동 시간이 확연히 줄어들었고 그만큼 더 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점은 이건 경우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십팔 센터에 입고 업무로 처음 가게 되면 박스 접기 업무를 시킵니다. 근데 이게 개꿀이에요. 일단 앉아서 하는 업무고 관리자도 없고 화장실도 맘 편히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업무 난이도도 진짜 최하 중에 최하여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이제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물류센터의 공통적인 단점인 먼지가 많고 전자기기 반입이 안 되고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갔을 때는 박스 접기만 해서 공정 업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확실히 모르지만 일단 제가 느낀 바로는 이십팔 센터만의 단점이라고 콕 집어서 말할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삼 일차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쿠팡 알바 가는 날입니다. 지난번에 교통체증 이슈로 이번에는 좀 더 가까운 센터에 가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셔틀버스 탑승장이 바뀌어서 아침 호다닥 챙겨 먹고 나가봐야 됩니다. 오늘 아침은 오트밀 참치계란죽.
배는 별로 안 고팠지만 미래의 저를 위해 아침 든든히 챙겨 먹고 출근했습니다.
셔틀버스 타고 쿠팡 가는 길입니다. 관광버스여서 아주 편하고 좋아요. 사람도 별로 없어서 개꿀입니다.
삼 일차에는 시흥 이 센터에서 근무했는데요. 여기 구조가 엄청 복잡해서 계속 헤맸던 것 같아요. 일단 시흥 이 센터 인도인접장은 육 코어에 위치해 있는데 육 코어가 제일 끝에 있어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건너편에 있는 삼 코어를 먼저 찾으신 후 육 코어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이 건물 밖에 있어서 안전화를 챙긴 후 인도인접장으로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한참을 헤매다 저는 인도인접장에 도착해서 체크인하고 대기 후 신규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입고 공정에 투입돼서 첫째 날과 마찬가지로 진열 업무를 하였고 점심때 밥도 맛있게 먹고 또 열심히 일을 하다 퇴근했습니다. 아, 너무 아파요.
발이 그만큼 지금 필요한 거야.
발 마사지 받으면서 쿠팡 알바 삼 일차도 마무리. 아.
여러분, 오늘은 쿠팡 시흥 이 센터 다녀온 다음 날입니다. 아, 시흥 이 센터 할 얘기가 정말 많은데요. 우선 장점부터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 신규자 교육을 엄청 철저하게 꼼꼼히 잘해주신다. 인천 삼십육 센터에서는 영상교육 한 시간 삼십 분, 실습 이십 분 정도 받고 열 시쯤에 업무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시흥 이 센터에서는 영상교육 한 시간 삼십 분 받고 중간에 휴게 시간을 십오 분가량 또 주셨고 실습을 거의 한 시간가량 했습니다. 그래서 업무를 한 열한 시쯤 시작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장점은 센터 내에 매점, 카페가 있었습니다. 인천 삼십육 센터랑 이십팔 센터에는 카페랑 매점이 없었거든요. 근데 시흥 이 센터에는 카페, 매점 둘 다 있었습니다. 카페 메뉴도 엄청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먹어보진 않아서 맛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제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단점 첫 번째, 인도인접장에 도와주시는 분이 안 계셨어요. 인천 삼십육 센터랑 이십팔 센터에서는 어플로 체크인하고 뭐 급여계좌 등록하고 이런 걸 도와주시는 분이 계셨었거든요. 근데 시흥 이 센터에서는 도와주시는 분이 안 계셔서 혼자 알아서 스스로 해야 됩니다. 물론 사진으로 설명이 다 돼 있어서 어렵지는 않았는데 쿠팡이 완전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 헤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쿠팡이 완전 처음이신 분들은 시흥 이 센터 말고 다른 센터를 먼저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관리자분들이 쪼는 게 좀 있었습니다. 물론 그 기준이 엄청 빡세지는 않았는데 일 분 안에 최소 몇 개는 해주세요. 세 번 이상 실수하시면 공정에서 제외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센터보다는 조금 철저하게 관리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은 동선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인도인접장 찾는 데만 한 십 분 넘게 걸렸었거든요. 신발장은 육 코어 삼 층 밖, 인도인접장은 육 코어 사 층, 화장실은 또 육 코어 삼 층, 그리고 아직까지도 제가 근무했던 물류센터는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른 사원분들한테 계속 여쭤보고 따라다녔던 것 같아요. 제가 방문했던 세 곳의 순위를 매겨보자면 인천 이십팔 센터, 인천 삼십육 센터, 시흥 이 센터 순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쿠팡 꿀팁! 첫 번째로는 쿠팡은 일용직 근무이기 때문에 한 달에 칠 회까지는 건강보험이랑 국민연금을 원천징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일곱 번까지 나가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꿀팁 두 번째, 쿠팡은 센터가 진짜 많은데 센터를 이동할 때마다 신규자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쿠팡에서 한번 일을 해봤는데 업무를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다른 센터를 한 번 더 가셔서 신규자 교육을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교육 시간도 근무 시간에 다 포함되기 때문에 일부러 새로운 센터만 찾아다니는 분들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쿠팡에 챙겨가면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먼지가 많아서 마스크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간단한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거는 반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당 보충용으로 간단한 간식거리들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쿠팡은 물류센터 내에서 무조건 안전화를 신어야 되는데 안전화가 좀 딱딱하고 또 오래 서 있어야 돼서 발바닥이 되게 아파요. 그래서 쿠션 깔창 있으시면 챙겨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희가 장갑을 끼고 있기 때문에 피디에이 터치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터치펜 있으시면 그것도 챙겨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쿠팡 알바 준비물 뭐 이런 거 찾아보면 손목시계 챙겨가라고 하는 글을 몇 번 봤었거든요. 근데 피디에이에 시간이 다 나와 있어서 손목시계는 굳이 안 챙겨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쿠팡 알바 가기 전에는 잔뜩 쫄아서 겁먹은 채로 갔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할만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겁먹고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일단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모든 알바생분들, 직장인분들, 근로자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